같아요.
그렇군요. 번트 모션, 번트를 댑니다. 김민우의 번트. 이 타구는 오, 태그! 세이프 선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홍성용 선수가 직접 태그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민우 선수는 태그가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예.
그러자 심판 합의 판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합의 판정 결과는 정말 중요해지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카메라 감독님들 모든 분들이 바쁘겠는데요.
예, 보시죠.
예.
여기에서 태그가 됐는지 아닌지.
네, 일단 쓰리 피트 라인은 벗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태그가 됐느냐 안 됐느냐예요.
예. 뭐 선상을 따라서 뛰고 있던 김민우였기 때문에 쓰리피트와는 상관이 없어 보였고 조금 더 가까이 지켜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보시죠. 보셨나요?
참 애매하네요.
예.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초 판정은 세이프 판정이 나왔었고 그러자 비디오 판독, 심판 합의 판정을 요청한 조범현 감독이었습니다.
심판들이 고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예.
예, 돋보기를 대드려야죠. 글러브 끝과 유니폼이 서로 맞닿았는지 이것을 봐야 되는데요. 나광남 구심 아웃 판정이었습니다.
아, 아웃으로 판정이 났어요. 예.
결국 유니폼과 홍성용 투수의 글러브 끝이 살짝 스쳤다는 판정이었는데요.
그렇죠.
예.
예.
뭐 결과적으로는 무사 일, 이 루가 아닌 원아웃 주자 이 루가 되는 상황.